오! 오!
Respect. 찬사를 보냅니다.
Yo, what up, what up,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우주 최강 streetdance 유튜브 채널 24년차 비보이의 댄스 전문 리뷰 방송, 저희는 쥬스TV입니다. 오늘 저희 쥬스TV가 준비한 영상 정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이 power move battle인데, 제가 이제 technician이지만 사실 어떤 move를 보고 잘 놀라질 않아요. 원래 이제 리액션은 없지만 power move를 보고 더 리액션 없습니다. 저는 그냥 좀 하는구나. 이 영상을 보고 저는 진짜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 의자가 없었으면 진짜 뒤통수가 깨졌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엄청난 power move battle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8-1 power move 2011년도에 이 주목할 만한 3명의 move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비보이 킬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킬 2011년도 What the chair에서 한손 콤보. 심사로는 디엔드가 있네요. 그리고 elbow spin 마무리. 와, <clears throat> air tap 굉장히 slow로 다리 빼서. Oh my god. 그냥 그 저기 호스트가 그냥 머리를 잡습니다. 이건 뭐고 뭐고 말도 안 돼. 자, 역시 킬 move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저 elbow에서 한 손 올리고 뭐 한 손으로 하는 게 진짜 chair에서 한 손 올리고 19 누르고 그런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Air track, one hand air. 너무 가볍게, 오씨, 너무 가볍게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진짜. 아, 배 왕자 그냥 한 손이. 자, 이번 두 번째 댄서는 바로 비보이 마르시오입니다. 프랑스 출신의 power move 비보이. 이 당시에 굉장히 핫한 비보이였어요. Power move. 이 air tap 모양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이렇게 골반을 접어서 치는 air tap 동작이 이 사람의 signature move라고 할 수 있죠. 자, 마르시오. 다리 모으고 air flare, 디귿자 air flare. 굉장히 느낌 특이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굉장히 에너지, 오!
마르시오 air flare, 오, 반대손을 해서 threading, 오, hopping air, 다리 잡으면서. 마르시오는 일단 나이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2000년도 초반부터 활동을 하던 댄서라서. 오! 미쳤구나, 미쳤구나. Slow air track에서 오, 다리를 잡고 threading을 해서 다리를 잡고 한 손으로 air track을 쳐요. 진짜 이 테크닉의 끝판대장들, 지금 봐도 정말 엄청납니다. Elbow track, head spin에서 elbow track, 붐. 자, 이제 비보이 릴지, 마지막 댄서는 비보이 릴지입니다. Oh my god. 베네수엘라를 대표하죠. 물병을 물 먹으라고 주는 건가요? 릴지 2011년도 비보이 릴지. Battle, windmill battle에서 flare, air flare. Air track을 이렇게 그냥 가볍게. 오! 오! 다리를 한 손으로 올렸어요, 다시. Air flare, flare. 와, 저지들이 그냥 깜짝 놀라네요. 저지 이거 보고 사실 도로 넘어진 거예요, 사실 아까. 릴지. Oh my god. 엄청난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릴지 일단 그 표정에서 이미 다 죽여버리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Wow! Elbow hopping air. 손등 나인승에. 이거는 그 동작인데. 강도하는. 오! 오! 미쳤다. 릴지 진짜 이때. Double chin에서 자, 이제 세미파이널에서 킬과 마르시오가 붙었습니다. 자, 오, 다리를 바꿔가면서 꺾어가면서 한 손으로 튕기면서 air trap. Oh my god. 마르시오, 오, 터치를 굉장히, 프랑스의 매너 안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나 프랑스에서 왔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는 마르시오. 터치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미국 가서 터치를 하면 특히 안 돼요. 거기는 이제 총기 그게 있잖아요. 총이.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자, 비보이 킬 다음 move. 오, air flare, flare, 한손 elbow, 마무리 freeze. 너무했다, 진짜 너무했다.
총 맞은 것처럼.
이거 진짜 smoke 해야 되는데. 오, 근데 무브는 또 너무 잘해요. Oh my god. 좀 짧게 끝났는데. 그래서 서로 respect을 하고. 어? 어? 자, 그래서 결승전은 이제 릴지와 마르시오가 하게 됩니다. 자, 역솔로 the spin, elbow air, air track, shoulder. 이 마르시오 굉장히 비호감입니다. 사실 릴지가 어떻게 할지. Top lock 에너지 벌써부터 air flare. 오! 아, 마무리. 뭐지 얘? 뭐 하는 거지? 관객 호응을 갑자기. Air flare. 관객 호응한 거 치고는 되게 잘 안 됐는데요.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비보이 릴지가 나옵니다. <laughs> 헤어스타일. Double team. 자, 릴지, let's go.
지금 두 번째 라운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역시 야, 난 알고 있었어. 너가 이렇게 하려다가 또 다른 거 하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안 하지. 이미 봤는데. 오, halo에서 air flare. 결승전에서는 힘이 많이 빠졌네요. 예, 마르시오가. 자, 그리고 릴지 이어갑니다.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자, 다시 모자를 쓰고 나오는 릴지. 자, 모자를, 오, 모자 놓쳤어요. Air flare, air flare. 다시 잡으러 가나? What? What? Oh my god. 완전 smoke했어요. 완전 오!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킬에 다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좀 아쉬운 게 진짜 마르시오 배틀 매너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뭐 제스처하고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터치를 한다는 건 진짜 최종선을 넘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진짜 그냥 실격을 시켜야 되는 그런 싸움도 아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떻게 될지 알 수도 없잖아요. 이 룰을 지켜줘야 되는 건데 이걸 릴지 진짜 말도 안 되네요. 2011년도에 릴지 어떻게 보면 진짜 전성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2011년도에 릴지를 처음 봤습니다. 그 전엔 잘 모르다가 실제로 봤는데 몸 관리도 엄청 잘하고 술자리에서 술도 안 마시고 가만히 있어요. 얘기도 이렇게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인데 battle에서는 진짜 그냥 엄청 터트리는 게 진짜 말도 안 돼요. 자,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쥬스티비.